중년이 알아야 할 요즘 말 서른 개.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세대도 꼭 알아야 할 요즘 신조어 서른 개를 알려드립니다. 요즘 애들 말이 너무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재밌는 예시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내또출. 뜻은 내일 또 출근. 으악, 벌써 내일 또 출근? 일요일 저녁엔 늘 내또출. 회사 앞만 지나가도 내또출 생각난다고요? 두 번째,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냥 편하게 입었는데 멋있다. 네, 그게 꾸안꾸예요. 오늘 메이크업도 꾸안꾸 스타일로 완성. 세 번째, 사바사. 사람 by 사람. 사람마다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나는 괜찮은데? 사바사야. 맛집도 스타일도 결국엔 사바사. 네 번째, 스불제. 스스로 불러온 재앙. 야식 먹고 체했을 때, 커피 마시고 밤새 뒤척일 때, 그건 스불제입니다. 흑. 다섯 번째, 킹받다. 킹. 열받다. 아주 아주 열받는다는 뜻이에요. 깜빡이 안 켜는 차 보면 킹받죠? 인터넷 끊기면 더 킹받아. 여섯 번째, JMT. 존맛탱의 줄임말. 진짜 맛있다는 뜻. 이 김치찌개 와 JMT. 엄마표 된장국은 언제나 JMT. 일곱 번째, 오운완. 오늘 운동 완료. 오늘도 오운완 인증. 삼십 분만 걸어도 오운완이에요. 여덟 번째, 갓생. 갓 신인생. 아주 멋지게 부지런하게 사는 삶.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공부하면 갓생 시작. 아홉 번째, 알잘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아무 말 안 했는데 치킨 시켰다. 그 사람 알잘딱깔센. 열 번째, 무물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인스타에서 자주 보이는 말이죠. 무물보 열었는데 질문 영 개면 눈물 찔끔. 열한 번째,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 필요 이상의 정보. 얘 나 어제 속옷 색깔은 말이야. 티엠아이예요. 열두 번째, flex. 비싼 거 사서 뽐내는 거. 명품백 샀다. 오늘 flex. 치킨 시켜놓고 사이드도 flex. 열세 번째, 짬바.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경력에서 나오는 실력. 우리 엄마 요리 짬바는 인정. 열네 번째, 노답. 답이 없다. 정말 너무한 상황에서 진짜 노답이야 이렇게 씁니다. 열다섯 번째, 만반잘부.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 요즘은 소개팅도 단톡방도 만반잘부로 시작해요. 열여섯 번째, 행복회로. 혼자 상상하고 기대하는 감정. 그 사람도 나 좋아할지도 몰라. 합격일지도 몰라. 이거 행복회로예요. 열일곱 번째, 심쿵. 심장이 쿵. 설렐 때 쓰는 말이죠. 웃는 모습에 심쿵 고백은 못했지만 심쿵은 했다. 열여덟 번째, 이생망. 이번 생은 망했다. 다이어트 시작 전 폭식, 통장 잔고 영원 이생망.
열아홉 번째 현타. 현실 자각 타임. 재밌는 거 끝나고 현타, 치킨 다 먹고 체중계 올랐을 때 현타. 스무 번째 멍청 비용. 실수로 낭비한 돈. 무료 배송 놓쳐서 배송비 냈다. 그건 멍청 비용. 스물한 번째 뇌피셜. 내 머릿속 공식, 혼자만의 추측. 걔 나 좋아할걸? 뇌피셜. 스물두 번째 억텐. 억지 텐션. 웃기지도 않은데 아, 이거 억텐이에요? 스물세 번째 갑분싸. 갑자기 분위기 싸해짐. 방귀 소리, 썰렁한 농담, 갑분싸. 스물네 번째 조태꾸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우리 채널도 조태꾸알. 스물다섯 번째 인싸. 인사이더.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사람. 중년 인싸가 되는 길, 신조어부터 시작이죠. 스물여섯 번째 아싸. 아웃사이더. 혼자 있는 걸 좋아하거나 소외된 사람. 아싸여도 괜찮아요. 편하면 됐죠? 스물일곱 번째 급발진. 갑자기 확 나가는 말이나 행동. 고백하자마자 결혼 얘기. 급발진. 스물여덟 번째 손민수. 연예인 따라하기. 아이유 따라 옷 사고 머리하고. 이거 손민수예요. 스물아홉 번째 존버. 존버튀기. 끝까지 참는 거예요. 주식, 다이어트, 인생 존버가 답. 서른 번째 만렙. 최고 레벨. 요리 만렙, 운전 만렙, 육아 만렙. 이제 신조어도 만렙 되셨죠? 이제 중년도 요즘 말 어렵지 않다고요? 신조어 만렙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조태꾸알 부탁드려요.